국방홍보원이 요즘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SNS의 트렌드, 숏폼의 형태인 유튜브 쇼츠로 대결을 펼치는 국방TV 밀리터리 쇼츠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대한민국 국민과 군 장병이라면 누구나 참가가 가능한데요. 이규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방홍보원이 개최한 2022년 국방TV 밀리터리 쇼츠 공모전이 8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두 달간 진행됩니다.
우리 군이나 군사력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요즘 SNS 영상 트렌드인 60초 이내로 압축된 형태의 밀도감 있고 속도감 있는 형태의 숏폼 콘텐츠를 접목하여 우리 국방에 대해 제대로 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공모 주제는 5가지로 튼튼한 국방, 과학기술 강군, 국방협력, 국방문화 민군상생, 방위산업 육성입니다. 공모전은 응모자가 직접 기획, 제작한 주제를 담은 30초에서 59초 이내의 세로 영상을 제출하는 방식으로 댄스, 노래, 브이로그 등 자유로운 형식이 가능합니다. 단, 영상에 삽입된 자료들은 저작권에 저촉되지 않아야 하며 정치색이나 욕설 등 사회 상규에 어긋나는 내용이 포함된 영상은 후보에서 제외됩니다. 접수 방법은 이메일 접수로 신청 양식은 국방홍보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으며 접수된 공모작들은 유튜브 공개와 심사 기간을 거쳐 평가와 집계를 실시하고 총 7편을 시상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이규혁입니다.